<laughs> 그럼 어떻게 어디서부터 설명을 해야 되지?
안녕하세요, 스터디요 구독자 여러분. 축알못 조소희입니다. 오늘 축구 맛집을 통해서 축구 열심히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터디요 친구들. <laughs> 저는 유튜버 예목입니다. 축구 맛집에 와서 정말 축구 열심히 배워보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축구를 배우러 오셨으니까 어, 저희가 축구에서 황금발이 되기 위해서 미션을 먼저 하나 드릴 거예요.
아, 네.
저희 건가요?
네.
과연.
오, 약간 떨리는데 열어볼까요?
<laughs> 과연. 좋아요. 이 대 사 경기를 이겨라? 이게, 이게 뭐죠? 에? <laughs> 저희 아무것도 몰라요, 선생님.
저희 공 찰 줄도 모르는데요?
<laughs>
저희 공 찰 줄도 모르는데요?
아, 이게, <laughs> 그래, 예.
저희 예? 좀 쉬운 거부터 주시죠. 다시 반납해드리겠습니다. 다시.
이거 말고 다른 거, 예, 잘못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이제 뭐 해야 되나요?
네, 저희가 아무래도 축구 맛집이다 보니까 전문가분을 저희가 초빙을 했어요.
어... 그래서 오늘 저희는 뭘 배우게 되나요?
어, 오늘은 일단 슈팅을 한번 저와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네.
네, 근데 이제
축구하면 슈팅.
그쵸.
슈팅을 한번 배우러 가볼까요?
레고!
레고 <laughs> 한 분씩 나와서 저쪽, 예, 골문을 보고 슈팅을 한번.
두 분.
아니, 어, 그, 그, 저 말씀드릴게요. 저는 왼손잡이라서 왼발로 차는데 그건 상관이 없는 건가요?
네. 아, 네, 상관없습니다.
어.
잘 찰 수 있는 발로. 어차피 잘 차는 발도 못 찰 거니까.
그러네요.
네. <laughs>
<laughs> 너무 잘 알,
네.
이렇게, 이렇게 팩트 폭행을 해주시고 한번 차보겠습니다.
너무 잘 알고 계신데? 어.
네.
어떤가요? <laughs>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네.
네.
거의 할 말을 잃으셨는데.
네. 오른발잡이신 거죠?
네.
네, 오른발.
일단은 네, 제가 봤으니까 한번 제가 한번 차볼게요.
네. 네.
그리고 어떤 부분이 좀 다른지 일단 한번 보시면 더 빨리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 아. 네. 네.
자, 여러분들도 한 요 정도 거리에서 차셨잖아요.
네.
저도 요 정도 거리에서 좀 더 가깝게 해서 차볼게요.
오.
이제 저처럼 축구를 할 수 있게끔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볼을 차기 위해서 딛는 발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 딱 한 발 하고 옆에 딱 이렇게 되면 너무 좋아요.
아. 어.
요 정도. 네, 네. 두 번째는 차는 발이 중요하겠죠.
네.
이제 내 발의 어느 부분에 볼이 맞는지가 가장 중요한데, 일단 강한 슈팅을 하기에는 내 발등이 정확하게 볼에 임팩트가 됐을 때 가장 정확한 슈팅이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어.
그쵸? 제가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볼을 맞춰야 되는 부위에다가 스티커를 붙여드릴 거예요.
네. 아, 네네네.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거이기도 한데, 정확하게 발을 딛고 정확하게 맞췄더라고 하더라도 내 몸이 앞으로 숙여진 상태에서 앞으로 나가야 돼요. 이렇게 차고 나서.
한번 차보겠습니다.
오, 훨씬 좋아졌어요.
어, 괜찮나요?
예, 예.
어.
근데 왜 오른발로 차셨어요?
어, 그런가요? 어,
오른발잡이신데?
거의 뭐.
어, 그런가요?
네.
그냥 오늘부터 오른발로 바꿔.
네, 알겠습니다. 오늘부터 오른발로 하는 걸로.
오, 오.
오. 오.
어떠, 어떻나요?
훨씬 지금은 한, 한 고등학생 정도 왔어요, 지금.
오!
오.
네, 고등학생 정도.
많이 성장했, 거의
네.
네, 많이 발전했네요.
열아홉 살 성장했는데요?
어, 이건 제가 잘 가리키는 것 같은데? 아, 어떻게 이렇게 금방 늘죠?
야.
어, 그럼요.
어, 좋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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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대학교인데, 여기. 오, 되게 잘 맞지 않았어요, 지금?
와. 어, 네.
거의 뭐 지금 대학교 수준까지 두 분 다 오셨습니다.
야.
오!
<laughs> 스무 살 늘었다.
네.
오늘 처음 슈팅을 배워보셨으니까 이제 중간 미션을 저희가 한번 할 건데,
네.
그게 아니 저희 맨정신으로 공을 차도 골대에 들어가지 않는데 과연 저희가 할 수 있을까요?
정말 모르겠네.
어떡할까요?
<laughs> 정말.
거부권 있습니까?
시작! 하나,
저기 잠시만. 잠시만요.
아니, <laughs> 잠시만요.
어, 어,
제대로 서지도 못하잖아요. 제대로 서지도 못하잖아요.
어, 이 정도면 잘한 거 아닌가요? 다섯.
자, 집중하시고.
갑니다!
오! 오!
오, 잘한다잉.
하나,
하나, 다섯.
다섯. 제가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네. 시작!
하나, 둘,
둘,
오, 진짜 어려운데?
셋, 넷, 다섯.
셋, 다섯.
화이팅! 오! 잠시만요. 잠시만요. 찍지 마세요. 아예 그냥 모르고 시작했던 거랑 그래도 정말 좀 정확하게 이렇게 찝어 주셔서 이제 한 거랑 확실히 좀 다른 느낌?
음, 원래 저희 같은 축알못들은 이제 축구 경기를 볼 때, 아, 선수들이 공을 차는구나 정도만 알고 있었어요.
맞아.
정도만 알고 있었는데, 아, 이렇게 슈팅을 할 때도 굉장히 많은 어떤 작업이 필요하고 굉장히 많은 과정이 필요하고 이러는구나.
음.
아, 그래서 아, 굉장히 쉬운 직업이 아니구나 이런 거 느꼈습니다.
선생님께서 오늘 만난 두 제자분은 마음에 드시나요?
네, 잘 따라와 주셔서, 네, 처음에는 코칭 없이 이제 슈팅 했을 때는 아, 정말 쉽지 않은 작업이겠다, 예, 싶었는데, 그래도 또 제가 설명을 한 이후에 나온 슈팅들은 네, 많이 향상된 부분들을 볼 수 있어서
<laughs> 굉장히 떨떠름해. 오 년. 음.
어, 감사합니다.
너무나 만족합니다. 네.
오늘 <laughs> 코치님과 함께 슈팅 한번 배워봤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와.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